별일 생겼네.
어, 오늘은 제가 친구들 눈썹 왁싱을 전도를 했기 때문에 <laughs> 최초 전도자는 혁인데 어, 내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고 다른 내 다른 친구들도 <laughs> 눈썹 왁싱을 하러 갑니다.
내 거요?
꼭.
니 거 없어.
준비됐어요?
뭔 준비? 골로 갈 준비?
눈썹 두 개, 눈썹 조질 준비 됐어?
그래서 나 눈썹 하나도 안 밀었어.
오케이. 드라마틱한 변화가 생길 거임. 어디로? 오늘은 그리고 어, 서울 명동으로
어, 지금 날씨가 개꿀이네.
명동으로 차 끌고 갑니다. 네, 오늘 기차 안 타고 갈 거예요. 아.
그 이 뒤, 뒤에 없는 거 이제.
형이 형이 서서 이렇게 형이 만약에 옆에서 부들거리면 빡쳐.
명동 고!
한 시간 반? 야, 이거 이거 세차했어?
아니?
머스 머스탱 세차했어?
어.
음.
반포대로야? 반포대로네? 서울 입성! 네, 서울 도착했고요. 지금 명동 교회에다가 예, 자동차를 주차를 하고 예, 주차를 했습니다. 서울 오는 건 생각보다 별거 없어.
그러니까 얼마 걸리도 안 해.
어. 차 타고 오는 거 별거 아니야. 어.
비 온다 해가지고 이걸.
오, 서울은 역시 뭔가 그냥 교회도 틀리구만.
야, 이거
어.
여기 우선 이제 팔지 않을까?
근데 이 건물 도대체 뭐야? 어, 돈 갖다 버리지 말라고.
어, 여기
어? 잠깐 고생하면 되는 걸.
세 개요.
아유.
요 둘 왁싱합니다. 눈썹 왁싱. 예, 내가 꼬드겼음. <laughs> 어? 라이콘 명동점 도착했고요.
선생님은?
오늘 왁싱하는데 소감이 어때요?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기대돼요. 기대되시나요?
아, 아, 되게 오래 걸리겠네.
네. 드라마틱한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. 기대되시나요?
조금?
조금? 드라마틱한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. 잠깐 before after. Before.
잠깐만.
제 동생 지금 왁싱을 끝내고 왔습니다. 봐봐요. What the God Jesus man. 오, 얼굴 개 작네? 아, 만국 공통 기준자 때.
이쪽이
얼굴 개
이쪽이 눈썹이 이쪽이 비어 있었잖아.
어. 음.
그 스크럽 좀 하래.
드라마틱한 변화 돼가는 중. 그리고 원장님이 오렌지 주셨습니다. 잘 먹을게요.
아, 우산 서라.
왁싱 끝? 아, 근데 동생이 아우 드라마틱한 변화가 생긴 것 같아. 아, 드라마틱해? 어?
밥 어디로 가야 돼?
경독 도서관에 차 대고 어, 만두집 가서 만두 먹을 겁니다. 아, 근데 비가 엄청 많이 오네. 평일엔 비 안 오고 주말에만 비가 오느니 다음 주도 그렇다고 하는데 그 영상 찍었어? 참네. 잘 안 시렵나? <laughs> 할아, 할아버지. <laughs> 거의 장화급. 아, 물 안 들어옵니다. 아, 돈가스, 어, 돈가스? 아, 돈가스.
너무 늦게 왔나?
아, 야, 이거 이거 먹어야 돼.
종로 깡통만두를 먹으러 와서 갔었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 비가 엄청 오는데 줄이 엄-, 너무 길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먹는 거에 미쳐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포기하고 바로 옆에 있는 스미레라는 돈가스 가게에 왔습니다.
저기 지금 아까 그 정도 사람이면 한 시간 기다려야 돼.
한 시간? 미쳤지. 왜 이렇게 달려?
오. 상상 이상인데 맛이?
응?
상상 이상으로 맛있는데? 기대 안 했는데.
어디 있지? 지금 돈가스 먹고 그 다음 슬로우 스테디 클럽 들러서 바지 하나 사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집 가서 봐요. 와, 여기 지금 기흥휴게소인데 차가 엄청 막혀서 아, 잠-, 잠깐 쉬러 왔어요. 차가 너무 많이 막힙니다. 자, 이제 쉬었으니까 다시 가야지. 아, 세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벌써 네 시 사십 분, 한 다섯 시 정도 된 것 같아요. 아, 아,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아, 아, 우리 말리부 수고했다. 수고했어. 아, 고생했어. 고생했어.